마침내 봄기운이 돌아온다. 채근담 후 백십일. 풀과 나무는 시들었는가 하면 다시 뿌리 곁에 새싹이 돋고 계절은 비록 얼어붙는 겨울이라 하여도 마침내 날아오는 재 속에 봄기운이 돌아온다. 만물을 죽이는 기운 속에서도 자라나게 하는 뜻이 언제나 주가 되니 문득 이로써 천지의 마음을 볼 수 있다. 초목은 재영락하면 변로맹영어근저하고 시서는 수응한이나 종회양기어비회니라. 숙살지중에 생생지의가 상위지주하나니 즉시가이견천지심이니라. 초목의 잎이 떨어지면 생기는 뿌리로 내려가 새싹을 마련한다. 동지부터 낮이 다시 길어지는 이치와 같다. 얼음장 속에서 봄이 움트니 조그만 양기가 마침내 만물을 소생시킨다. 만물을 얼어붙게 하는 겨울에도 만물이 나서 자라게 하는 기운을 볼 것이니 이것이 천지의 마음이다. 비회는 옛날 중국에서 동지를 알려고 만든 기구로서 대나무 통 속에 재를 넣어 동지가 되면 저절로 그 재가 날아오도록 한 것이다.